네, 안녕하십니까. 온로드존 파워라이더입니다. 오늘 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오늘 제이 안민터널이 드디어 개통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거든요. 지금 여기 성주교차로 이제 표지판이 새로 생겼어요. 석동터널, 석동 아이씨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이 안민터널은 이렇게 지금 제가 성산구 예, 성주교차로에서 진입을 했고요. 네, 진해구 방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아마 석동 방향으로 나가고, 그리고 제이 안민터널의 어, 공식 명칭이 네, 석동터널로 명명됐어요. 네, 깨끗한 새도로 느낌 좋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오늘 네, 뚜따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일반국도 이천이십오 호선. 네, 일단 자동차 전용 도로 표지 같은 건 없고요. 저도 바이크를 또 즐겨 타는 입장이다 보니 새 도로가 생기면 네, 가장 궁금한 게 그거거든요. 네, 일단 새 길이 생겼으면 무조건 달려봐야죠. 이게 오늘 오후 두 시에 지금 개통을 했거든요. 지금이 두 시 조금 넘었으니까 이제 막 개통한 핫한 그런 도로입니다. 네, 총 구간이 삼 점 구오 킬로미터고요. 이 중에 터널 구간이 네, 저기 보이네요. 석동터널 천구백오십칠 미터, 네, 약 일 점 구육 킬로미터가 네, 석동터널로, 터널로 된 구간입니다. 네, 이제 석동터널 진입할 거고요. 네. 어, 네, 일단 터널은 이렇게 실선으로 돼 있어요. 차선 변경이 불가능한 그런 구간이고요. 터널 옆에 굉장히 넓은, 예, 구간이 있는데 저기 아마 인도나 이런 걸로 사용되는 구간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네, 터널 굉장히 넓은데, 네, 아쉽게도 네, 실선 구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이 안민터널, 네, 석동터널이 이천십육 년 사월에 네, 첫 삽을 떴거든요. 그런데 개통되는데 굉장히 오랜 기간, 네, 무려 팔 년이 걸렸어요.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특히 중간에 네, 삼국시대 유물이 발견되고 하면서 공사가 뭐 중단되고 했던 그런 네, 경우도 있었죠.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팔 년 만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오늘 막 개통을 했고요. 네, 기존의 상습 정체 구간이던 안민터널의 교통을 충분히 분산해주고, 그리고 작년 말에 개통됐던 지곡 행안간 도로, 이 도로들과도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에, 어, 교통 흐름에, 예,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터널 전체 구간은 구간 단속 등은 없지만 터널 나오자마자 카메라가 하나 있다는 표시가 있거든요. 운전하실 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지금 보시다시피 속도 제한은 칠십 킬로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규정 속도에 맞춰서 지금 달리는 중이고요. 네, 이제 터널 끝부분이 보입니다. 터널 길이 자체는 그렇게 길진 않아요. 기존 안민터널이 천팔백십팔 미터니까 그것보다 약간 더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석동터널, 네, 제이 안민터널 빠져나왔고요. 네, 빠져나오자마자 삼백 미터 앞에 카메라가 있다는 표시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직진하면 바로 진해구청 방면, 네, 석동, 기존 석동에 있던 도로로 빠지게 될 거고요. 여기서 기존에 있는, 네, 귀곡 행암 도로라든지 아니면 뭐 석동 소사간 도로로도 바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그러면 여기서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선이 좁아지는 구간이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진해구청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터널 나오고 조금 있다가 바로 교차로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네, 카메라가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혹시나 제 생각인데 이 부분에 교통정체가 꽤 예상될 것 같거든요. 퇴근 시간 되면 그때 네, 터널 나오실 때 주의하실 필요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로 네, 진해 석동, 네, 자은 일 교차로에서 네, 창원 성산구 방향으로 네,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석동터널 일반국도 이십오 호선 표지판이 보이죠? 네, 지금 앞에 보이는 고가도로는 네, 귀곡 행안간 도로입니다. 귀곡 행안간 도로이고요. 네, 이제 석동터널이 네, 표지판이 앞에 보이네요. 네. 어, 지금 아까 올 때 보니까 네, 지금 창원에서 진해 방향이 조금 더 길고 진해에서 창원 방향이 미세하게 조금 더 짧-, 짧네요. 천구백이십사 미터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네, 진해의 특징인 벚꽃이 네, 터널 입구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네. 진해에서 창원 방향 역시도 네, 이렇게 실선 구간, 네, 터널 내 차선 변경이 금지되어 있고요. 속도 제한은 똑같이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새 터널답게 네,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아직 어, 새 터널 개통을 했는데 이쪽 방향 통행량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고요. 아마 출퇴근 시간 되면은 양방향 모두 다 차량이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이 터널이 사실 개통이 조금 더 늦게 될 예정이었는데, 네, 이번 군항제 시즌에 맞춰가지고 조금 서둘러서 개통을 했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군항제가 내일 모레인데 벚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어떡하지? 네. 군항제 기간 때 아마 이 터널이 열일해줄 것 같긴 한데 벚꽃들이 네, 하나도 안 펴져갖고 이번 군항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요즘 터널 트렌드존에 이렇게 멋진 조명들도, 네, 무지갯빛 조명이 있네요. 멋진 조명들도 설치되어 있고, 네, 뭐 보시다시피 자동차 전용 도로 구간에 대한 표시는 전혀 현재로서는 전혀 없습니다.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바이크 타고 한번 또 와봐야겠네요.
네, 규정속도 지켜서 주행하고 있고요. 네, 규정속도 칠십 킬로미터. 네, 이제 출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방향도 네, 진해에서 창원 방향도 아마 나오자마자 교차로가 바로 있을 거기 때문에 충분히 감속을 해주시는 게 안전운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출퇴근 시에는 터널 나오자마자 정체가 돼 있을 수도 있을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심해서 네, 주의해서 운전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터널 관리사무소 보이고요. 어, 저기도 뭐 촬영하러 왔나? 네. 네, 터널 나오고 지금 내리막 구간이고 사백오십 미터 앞에 네, 칠십 킬로미터 단속 카메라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앞에 보이는 고가도로는 국도 이십오 호선, 네, 창원을 빠져나가서 네, 동읍까지 가는 네, 그 국도 이십오 호선입니다. 네, 저도로가 생기면서, 아쉽게도 저도로는 자동차 전용인데 저도로가 생기면서 창원을 우회해서 뭐 진영이나 동읍 방향으로 빠져나가는 교통이 꽤 좋아졌죠. 네, 단속 카메라 있고요. 네, 이렇게 다시 성주교차로에서 터널이 끝이 나게 됩니다. 어, 이 터널로 인해서 진짜 항상 정체 구간이었던 안민터널의 교통난이 꽤 해소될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거든요. 네, 일단 자동차 전용 도로가 아닌 점 마음에 들고요. 아, 물론 바이크들 과속하지 절대 맙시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터널 나오자마자 네, 교차로가 있기 때문에 터널 길 좋다고 과속하는 경우 절대 없었으면 하고요. 진짜 차량 정체돼 있을 확률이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 자동차든 바이크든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이렇게 오늘 조금 전에 막 몇십 분 전에 개통된 따끈따끈한 제이 안민터널, 네, 정식 명칭 석동터널을 한번 달려보았습니다.